저 멀리에 저 반짝이는 거 뭐예요? 저기 섬에 저거 보여? 사람 아니야 저거?
사람이 움직이는디?
그러네.
아니, 저 사람 아니지 않나?
봐봐, 저거 가까워지잖아.
저 이름표 아니요, 이름표?
어디, 뭐가 더 가까워져?
저기 내가 가리키는 곳.
너는 너무 걱정을 사서 만들어.
아니 저기 반짝거리는 게 다가온다니까는?
하얗게 반짝거린다니까는.
원래 육지에 있었어. 저기
야, 저거, 너 착시 현상이야, 착시 현상.
착시현상 아니야!
<laughs> 저게 착시라고?
진짜 사람이야!
착시 현상이라고.
아니 육지에서 여기까지 왔다고!
<laughs>
김마마, 내 말 들어. 눈 감아.
눈 감아.
눈 다시 떠봐.
떠봐.
그래, 그대로야.
저기 가까워진다고! <laughs> 가까워지잖아! 이거 반짝거리는 거! 여기 안 보여?
아이, 맞아. 말마씨, 난 안 보여.
저 사람이잖아!
말마야! 말마야. <laughs> 어휴, 사람 있네.
사람이다! 사람이다!
사람이라고?
사람 있네.
아니, 사람이 아니라 그런 거 아니야? 그냥
오고 있어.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생물체로 가까이 오는 거 아니야?
아니 사람이잖아!
행인이다.
사람이잖아!
온다, 온다.
안 보여 저거?
사람 아닌 거 같은데?
뭐가 사람?
아니, 진짜 눈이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그냥 표식 같은 게 생물체 주변으로 오는 거 아니야?
아니 사람이잖아! 우리 바로 앞에 있잖아!
사람이잖아. <laughs>
저 있어, 저 있어.
사람 아니야.
내가 그
아니 사람이야!
사람이잖아.
아, 도마사 밀어보고
올라왔잖아, 지금 땅에.
여기 사람이 올라왔잖아!
아니, 이게 안 보인다고?
어디, 어디?
이게 안 보인다고? 눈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?
아니, 이게 안
어?
열심히 뛰어오고 있는데.
보인다고, 지금.
사람이 왔네?
아니, 눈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, 호수가?
왔다, 왔다, 왔다.
난 저기 위에 있는 저 불빛 같은 거 말하는 줄 알았다.
아니 진짜.
그래.
아니, 호숙이 눈이 안 좋네.
왔다, 왔다, 왔다.
안녕하세요.